안녕하세요, 제탕입니다. 어둠숲을 드디어 찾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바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또 길대로 쭉 가고요. 여기 올라가는 문이 있는데 일단 제끼고, 자, 보시면은 맵을 쭉 한 바퀴 돌았어요. 근데 나무가 없어. 그러면 가운데 있다는 소리. 여기 있었네. 와. <laughs> 아, 여기 바로 밑에 있었네. 아무튼 이니푸스의 나무 찾았고요.
여느 나무
자, 쫄 처리하고, 여기 이누푸스의 두루마리.
가방
아, 뭐야, 가방 없고. 이거는 레거시 모드. 자, 검은 습지에 진입을 했고요. 이제 여기 2층 탑으로 왔어요.
독의 악취가 느껴져.
지하 던전을 탐험하십시오. Crossbow. 이걸 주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뭐야, 보호는 안 돼 또? <laughs> 아, 활만 되는구나. 여기 보스 잡고. 나 센데? 오. 아우, 느려. 아우. 지하 5층. 퀘스트 기록 떴어요. 물약 왜 이렇게 안 먹어져? 보스 있어요, 보스. 잠깐만. 잠깐만. 어우, 어우, 마나. 아, 얘네가 마나를 뺏어가나봐요. 와. 일단 도끼로 겁나 찍으시고요. 그냥 뚝배기 깨버리고요. 보스만 남았죠. 아, 이게 bash를 쓰면은 뒤로 밀려나요. 그게 좀 짜증나. 평타에 평타, 평타, 평타. 오, 무기 나왔다.
더 소지할 수 없다.
드디어 내 무기. 양손이네. 오케이, 양손 끼자. 퀘스트 기록. 사악한 백작을 처치하십시오. 백작을 죽이라네. 이게 죽었다. 이제 양손 도끼다.
피를 바치러 왔나?
뭐야, 대사한다. 어디야? 백작 어딨어? 일단 쫄처리. 아파. 왜 이렇게, 어우. 아, 또 입구를 불로 막아놨네. 아, 뭐야, 얘가 백작이었네? 죽어. <laughs> 그렇지, 죽어. 그렇지. 괴짝 열고. 오, 뭐야, 그럼 왜 이렇게 쏟아져? 이건 뭐야? 랄룬 탈룬. 주황색인데? 룬이네요. 어우, 돈 많다. 이건 또 레거시 모드고요.
룬은 뭐야? 홈에 있는 아이템에 삽입 가능. 아, 보석 같은 거구나.
제 망치를 되찾아 주신다면 그 마력으로 당신의 장비를 강화해 드릴게요.
대장장이 망치를 찾아와 달라네. 퀘스트 기록을 누르면 거래 도구. 호라드림 망치를 찾으십시오. 망치를 지키고 있는 대장장이를 조심해야 합니다. 데커드 케인부터 찾아야 되는데, 일단 바위 벌판으로 가서 여기 돌, 이거 무슨 아이템을 줬거든요. 돌무덤 열쇠. 순서대로 밝혀볼게요. 이렇게 2번, 3번, 왼쪽 4번, 오른쪽 5번. 됐나? 오! <laughs> 오, 번개 내려친다. 레거시 모드. 오, 빨간색 포탈. 오, 트리스트럼. 트리스트럼에 진입을 했고요.
이미 죽어 생기라고 너무했다니.
네, 데커드 케인을 찾으라네요. 어딨어? 데커드 케인 도와달라고 채팅을 쳤거든요. 일단 잠깐만 쫄처리부터.
더 소지할 수 없다.
파란색 보스 있다. 자, 리프.
가방을 꽉 찼어.
쫄처리 끝났고. 어딨냐 데커드 케인? 이거 뭐야? 아, 이거구나. <laughs> 아, 여기 같이 계셨네요.
데커드 케인, 어서 여길 빠져나가시오.
자, 빠져나갔고,
반가 내 감사의 뜻으로 유감스럽게도 난 트리스트럼에 닥친 비극을 막지 못했다네.
이제 데커드 케인을 구했고요. 이거는 레거시 모드. 이제 데커드 케인을 구해서 무료 감별을 해주고요. 케인을 찾아서 완료. Den of Evil, Burial Ground, 케인을 찾아서 포가튼 타워, 찰시의 연장, 이거 해야 되네요. 호라드릭 마울을 찾아보래. 일단 수도원 정문에 왔고요. 호라드릭 망치를 찾으십시오. 망치를 지키고 있는 대장장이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즉 대장장이를 죽이고 망치를 획득하라는 거지? 오케이. 병영에 진입. 오케이, 병영에 왔고, 여기서 망치를 찾아야 돼. 대장장이 조심하고. 이렇게 해서 지하 묘지 4층까지 왔고요. 들어갑시다.
자, 죽여. 쫄 많다. 퀘스트 기록 떴네요. 대장장이 망치 있나봐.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아프냐? 잠깐만, 나 죽겠는데? 잠깐만, 도망가, 도망가. <laughs> 왜 이렇게 아파? 오, 이게 뭐야? 안다리엘을 처치하십시오? 이건 뭐야? 나 지금 망치 찾아야 되는데요. 왜 갑자기 안다리엘을 처치하래? 이거 뭐야? 자매단의 학살자. 아니, 나 망치 찾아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지나쳤더라고요. 여기 대장장이.
이놈의 뼈로 무기를 만들어야겠다.
어쩐지 거기 너무 아프더라고. 이거 봐, 대장장이 약하네. 자식아 컷. 아, 무기 헌터보 나왔어. 호라드림 망치네요. 요거는 레거시 모드 호라드릭 마울. 요건 다시 레저렉션 호라드림 망치요. 아, 인벤 없다.
더 소지할 수 없. 철시에게 가져가야겠어.
그러면은 잠깐만, 얘를 버리고 일로 옮겨. 그렇지, 요렇게 테트리스.
또 우와, 호라드림 망치를 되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의 장비 중 하나에 마력을 주입해드릴게요.
오케이, 마력 주입해준대. 그러면은 내 야만용사 투구에다가 마력 주입을 할게요. 그렇지. 좋아졌나? 오, 타격 회복 속도, 미늘창 숙련, 방어력 증가, 생명력, 냉기저항, 화염저항, 2레벨 간격. 오, 괜찮은데? 오케이, 거래도구 퀘스트 완료했고요. 이제 안다리엘을 처치하면 되네요. 죽었다. 액트 1 최종 보스구만. 아까 여기였죠? 여기. 덤벼. 덤벼 이 자식들아. 덤벼. 나 좀 강해지고 왔다. 덤벼 덤벼. 여기 보스. 이놈이 보스구만. 그렇지. 잡았고. 세이버랑 X 나왔네요.
가방이 꽉 찼군.
안다리엘은 어디 있는 거야? 내구도 깎였다. 저 오른쪽 뭐야 저거. 오, 안다리엘. 오, 뭐야, 캐리건이야 뭐야. 오, 디아가 먼저 나왔나요? 스타가 먼저 나왔나요? <laughs> 이거 완전 캐리건인데? 오, 오, 아프다. 1대1 영혼의 맞다이다. 절대 물러나지 않는다. 둘 중 하나 죽기 전까지 나는 물약을 먹지만, 자, 근본 레거시 모드로 잡자.
그렇지. 뭐야, 안다리엘.
문을 열 시간이군.
쉽구만. <laughs> 잡았다, 안다리엘.
왁차.
아, 또 무기는 또 왜 보호를 줘? 제 도끼는 왜 안 주나요? 레거시 모드. 로그 캠프가 새로 생겼네. 퀘스트 목록. 여기는 안다리엘의 옥좌고요. 오, 이거는 레거시 모드. 아, 근데 진짜 캐리건이랑 똑같다. 이쁘네. 자, 자매단 야영지 와서 데커드 케인에게 말 걸어주고.
물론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아직 전투가 많이 남아있다네.
와리브.
무역단은 준비되었소. 이젠 루트골레인을 향해 동방으로 떠날 수 있소.
오, 루트 골레인으로 갈 수 있대요. 동쪽으로 여행. 가기 전에 인사 좀 해주고.
드디어 기뻐할 순간이 왔소. 그대에게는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소.
오케이, 와리브 가자. 동쪽으로. 와우, 액트 2. <laughs> 저는 그럼 액트 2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